텅 빈 견본주택 보며 답답하셨던 분들, 이제 마케팅 전략을 바꾸셔야 합니다. 기존 오프라인 광고만으로는 진성 고객을 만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온라인 광고 해보고는 싶은데 비용과 성과가 걱정되셨죠? 합리적인 비용으로 시작하는 분양 맞춤형 마케팅을 제공하겠습니다. 첫째, 인스타그램은 썸네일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찰나의 순간 고객의 시선을 즉각적으로 멈추게 합니다. 둘째, 유튜브는 롱폼이 아닌 숏폼으로 현장의 장점을 강렬하게 어필하여 각인시킵니다. 셋째, 메타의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더해 집을 살 의사가 있는 진성 고객만을 정밀 타겟팅합니다. 이렇게 선별된 고객은 온라인 견본주택인 전용 홈페이지로 자연스럽게 유입시킵니다. 이곳에서 타 사이트를 찾을 필요 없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해 고객에게 강력한 확신을 심어줍니다. 결국 자연스러운 고객 정보 확보와 전문 상담 예약으로 이어지는 완벽한 전환 루프가 완성됩니다. 단순 광고가 아닌 상담 문의와 계약으로 이어지는 구조, 저희가 완벽하게 설계해드리겠습니다. 광고비는 줄이고 계약 확률은 극대화하는 이 모든 과정, 저희 분양 마케팅 전문가들이 현장 상황에 맞춰 일 대일로 세팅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대표 번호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